안녕하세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오늘 수요일 아침, 이제 사순절이 부활절까지 주일을 제외하고 열흘 남았습니다. 이 시간들 동안 주님을 닮아가기 위한 보다 의미 있고 또 경건한 우리의 몸부림이 깃드는 하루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한희철 목사님이 소개하는 사십 가지 키워드로 읽는 사순절 묵상집. 오늘 우리가 버려야 할 마음 열한 번째는 무지입니다. 욥기 사십이 장 일 절에서 육 절의 말씀을 통해 어리석은 자는 귀로만 듣습니다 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듣고 내가 아는 것이 전부라고 믿는 그런 착각에서 벗어날 수 있는 그러한 묵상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니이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내가 말하겠사오니 주는 들으시고 내가 주께 묻겠사오니 주여 내게 알게 하옵소서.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옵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에서 회개하나이다. 아멘. 앞을 못 보는 두 사람이 잘 아는 사람의 소개로 만났습니다. 서로의 처지를 누구보다 잘 알기에 그들은 서로를 이해하고 사랑하다가 마침내 부부의 연을 맺었습니다. 두 사람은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십여 년의 세월이 지난 뒤 두 사람은 개안 수술을 받았습니다. 수술은 성공적으로 끝났고 두 사람은 마침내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시력을 회복한 두 사람이 회복실에서 만났습니다. 눈을 뜨고 서로의 모습을 처음으로 마주하는 순간이니 얼마나 떨렸을까요? 그런데 남편을 본 부인이 이렇게 인사를 했답니다. 듣기는 많이 들었는데 뵙기는 처음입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한참을 웃었는데 웃다가 생각하니 마냥 웃을 일이 아니었습니다. 함께 십 년을 살면서도 목소리만 들었을 뿐 서로를 볼 수 없는 처지였으니 듣기는 많이 들었어도 뵙기는 처음이라는 인사가 얼마나 절실한 인사였을까 싶었기 때문입니다. 웃음을 멈추고 생각하니 부인의 인사말은 우리에게도 꼭 필요한 말이었습니다. 우리의 삶 또한 듣는 것에 멈춰 있을 때가 적지 않기 때문입니다. 듣는 것과 보는 것은 다릅니다. 조선시대 한 문인은 다음과 같이 썼습니다. 사랑하면 알게 되고 알면 보이나니 그때 보이는 것은 전과 같지 않으리라. 까닭없이 고난을 당한다며 하나님께 질문하며 항변하던 욥이 마침내 항복합니다. 욥기 삼십팔 장 사 절로 시작되는 하나님의 말씀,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 네가 거기에 있기라도 하였느냐, 이렇게 시작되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욥은 할 말을 잃고 맙니다. 그제야 욥은 고백합니다. 잘 알지도 못하면서 감히 주님의 뜻을 흐려놓으려 한 자가 바로 저입니다. 깨닫지도 못하면서 함부로 말을 하였습니다. 욥의 고백은 이렇게 이어집니다. 주님이 어떤 분이시라는 것을 지금까지는 제가 귀로만 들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제가 제 눈으로 주님을 뵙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제 주장을 거두어 드리고 티끌과 잿더미 위에 앉아서 회개합니다. 귀로 듣기만 하면서 모든 것을 아는 것처럼 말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귀로만 듣고 내가 들은 것을 전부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함부로 세상을 판단하려고 하는 어리석음과 내 생각이 당연히 옳다고 생각하는 무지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우리는 빛이 어디에서 오는지, 어둠의 근원이 어디에 있는지를 모르는 한낱 피조물일 뿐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